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하루 동안 뭘 먹는지 찍어보려고 하는데 지금은 토요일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. 자, 아침에는 계란 하나를 먹습니다. 진짜 맛이 없어요. 너무 목이 메요. 사과. 일단 아침에는 사과 반 개를 먹을 거고 이 남은 사과 반 개는 싸서 발레단 점심시간에 먹도록 할게요. 이게 신기한 게 아침에는 진짜 이 입맛이 확 없는 게 너무 신기해요. 살기 위해 먹는 거지. 사과는 이렇게 깨작깨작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. <laughs> 이제 비타민을 챙겨 먹을 건데요. 아침에는 오메가쓰리 하나, 비타민 C, 그리고 비타민 D까지 챙겨서 아침에는 이렇게 총 세 알을 챙겨 먹습니다. 아, 폴란드에 살면서 제일 아쉬운 게 뭔지 알아요? 핀란드에서는 수돗물이 잘 맞아가지고 수돗물을 마셨는데 폴란드랑은 물이 안 맞아요, 저랑. 그래서 항상 생수를 사 먹습니다. 아침 끝! 이제 저는 <laughs> 출근을 하러 가겠습니다. 안녕! 지금 발레단에 출근을 했는데요. 피곤해서 커피 한 잔을 마시겠습니다.
지금은 이제 발레단 점심시간이어가지고 아까 집에서 사, 싸온 사과랑 색이 변한 바나나. <laughs> 오늘은 기분이 너무 안 좋아요. 아침까지만 해도 기분이 이렇게까지 안 좋지 않았는데 기분이 안 좋아. 해외에서 혼자 살다 보면은 그런 날이 좀 오는 것 같아요. 약간 혼자 버티기가 힘든 날? 진짜 막 다 때려치고 그냥 가고 싶은 날 있잖아요. 오늘 딱 그런 날이에요. 엄마가 해준 된장찌개 먹고 싶다. 좀 추워서 클래스 할 때부터 기분이 안 좋았어요, 오늘. 스트레스 프리. 이거 하나 먹는데 칼로리가 이백십 칼로리래요. 이거 하나 먹는데 이백십 칼로리는 좀 너무한 거 아닌가? 맛있긴 맛있네. 음. 그래도 단 거 먹으니까 힘이 좀 나는 것 같아요. 기분이 안 좋아서 축 처져 있었는데 그래도 힘이 좀 나네. 한국 가고 싶다. 지금 이제 발레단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요. 지금 브로콜리 삶아지는 거 기다리고 있어요. 저녁 짜장소스에다가 불닭소스까지 넣어서 같이 만들었어요. 짜장소스에다가 불닭을 엄청 많이 넣어서 만들었거든요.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매운 거 먹으면 좀 풀리니까? 근데 별로 안 맵네? 뭐야? 요리하면서 집 환기를 시켜가지고 좀 추워요, 집이 지금.
저녁에는 최대한 단백질을 많이 챙겨 먹으려고 합니다. 고기. 지금은 그래도 기분이 많이 좋아졌어요. 내일 쉬어서 그런가? <laughs> 그래도 이따가 자기 전에 일기장에다가 오늘 왜 그렇게 기분이 안 좋았는지 좀 써야겠다. 후식 타임. 제가 젤리 귀신이거든요. 지금 집에 남은 게 이것밖에 없었어요. <laughs> 다섯 개. 제가 한국에서 학생 때 막 콩쿨 기간일 때는 살을 빼야 되잖아요. 하루에 이거 하리보 딱 한 팩만 먹고 발레한 적이 있어요. 어떻게 했지? 진짜? 젤리는 너무 맛있어. 저는 딱히 식단을 하지는 않고요. 보시다시피 그냥 최대한 건강하게 먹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. 하고 이제 좀 그냥 조심하는 거는 탄수화물 많이 먹는 거. 왜냐면 탄수화물을 한번 먹으면 멈출 수가 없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그냥 안 먹어버려요. 그리고 원래도 밥을 딱히 좋아하지도 않고 제가 좋아하는 탄수화물은 칼국수, 라면, 떡볶이 이런 거 진짜 살찌는 탄수화물도 있죠. 그런 것만 좋아해가지고 밥은 없이도 살 수 있어요, 저는. 음. 발레리나도 사는 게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사람 사는 게 다 똑같죠. 뭐 연예인이나.